안녕하세요. 자전거와 캠핑이 있는 곳 자캠입니다. 오늘은 동계 캠핑에서 가장 중요한 이렇게 난로라든가 그 다음에 온풍 라디에이터, 온수 보일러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지난번에 자캠이 보여드렸던 온수 보일러와 온풍 라디에이터와의 도킹, 그리고 난로, 요 열원의 주된 버너로 사용되었던 해바라기 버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 해바라기 버너를 자캠이 한 7년 정도 사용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화구도 많이 오염이 되고 점화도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요건 동성 제품이에요. 동성 정밀 제품인데 이 화구와 또 이 접점 스위치가 별도 파트 부품이 나온대요. 그래서 아주 저렴하게 10,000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부품을 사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교체하는 과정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화구 교체하는 영상 함께 보시죠. 네, 지금 해바라기 버너인데요. 한번 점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화도 잘 안 되고요. 이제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불꽃들도 지금 보시면 이쪽은 골고루 나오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안 나오는 곳이 있어요. 너무 오래 쓰다 보니까 이제 국물 같은 것도 이렇게 넘쳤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화구와 이 점화 스위치를 한번 새 제품으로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게 이제 화구입니다. 화구라고 하죠. 네, 요게 이제 새로 주문해서 왔고요. 요거는 점화 스위치 접점하고 점화 스위치하고 같이 왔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 안에 이 화구를 먼저 분리를 해줘야 합니다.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힘껏 돌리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한 7년 정도 사용을 했더니 이렇게 녹도 많이 슬었고요. 빼실 때도 이렇게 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빠집니다. 조이실 때는 마찬가지 슬라이드로 넣으시고요. 네.
잘 안 풀리네요. 네, 단단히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렇게요. 그런 다음 이제는 화구를 장착할 차례입니다. 저는 맨 아래 받침대 먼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조 받침대도 같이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준비한 화구에 비닐을 벗겨주고요. 장착은 이거 살짝 들어서 이 안에 먼저 넣어주시고요. 지금 다 교체가 되었고요. 그러면 이제 가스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꽃도 골고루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잘 보셨죠? 이렇게 자캠이 해바라기 버너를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보기에는 약간 투박해 보이고 또 가스통이 있으니까 심리적으로 불안한 감도 또 느끼실 수 있고 하지만 이게 3kg짜리지 않습니까? 부탄가스 14개의 용량이 들어갑니다. 이소가스 230g짜리 10개 이상의 용량이 들어가요. 가장 장점이 뭐냐면 10,000원 정도면 가득 충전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또 하나는 영하 40도일 때도 완벽한 화력을 구현할 수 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제가 이 해바라기 버너를 이용해서 온수보일러와 온풍 라디에이터의 도킹 그 시스템을 보시면은 이 해바라기 버너야말로 동계, 특히 혹한기에 정말 필요한 열원의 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갖고 다니시는 게 조금 번거로우시잖아요. 전용 가방이 있습니다. 전용 가방이 있어서 이 가방에 이걸 넣고 이렇게 포장을 해서 저희 차량 소중하지 않습니까? 차에 이렇게 싣고 다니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바라기 버너를 이용한 제품인데요. 이제 가스통하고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보기 안 좋고 불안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스통은 텐트 밖에 놔두시고 이렇게 화구만 텐트 안쪽에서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으세요. 참고로 가스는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가라앉습니다. 그래서 텐트나 쉘터 같은 데는 밑부분을 좀 열어두시면 자연스럽게 바람 따라서 가스가 환기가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해바라기 버너 화구와 접점 교체 영상에 대한 걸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